강판의 두께가 십오 밀리미터이고 리벳의 직경이 오십 밀리미터이며 피치 팔십 밀리미터의 한 줄 겹치기 리벳 조인트 방식이 있다. 강판의 효율을 구하시오. 강판의 효율 공식은요, 우리 필기 시험에서도 종종 출제가 되었습니다. 이 공식은요, 암기를 해주세요. 둘 다 똑같은 식이에요. P를 한 번에 약분시켜서 일로 적어주면 두 번째 식이 됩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리벳이라고 하면은 용접하지 않고 이 사이에 이렇게 끼워서 두 개의 판을 연결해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지금 리벳의 직경 그리고 피치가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리벳을 꽂기 위해서는요, 여기에 구멍이 있어야 돼요. 구멍이 이렇게 나 있어야지 꽂아가지고 체결을 시키겠죠. 용접을 하지 않고서 얘네들을 그냥 연결을 시켜 놓는 겁니다. 리벳의 직경이라고 하면은 이 구멍이에요. 구멍의 직경이 얼마다? 오십 밀리미터. 자, 다음으로 피치가 팔십 밀리미터다. 자, 피치라는 거는 이 두 구멍의 중심에서 중심 사이까지의 거리예요. 요만큼이 얼마? 지금 팔십 밀리미터다. 요 두께가 십오 밀리미터다. 자, 이때 강판의 효율이라는 거는요, P에서 D를 뺀다라는 게 전체 간구멍의 피치에서 지름을 빼주는 거잖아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요 반쪽, 요 반쪽은요, 반지름이에요. 요쪽 반쪽 뭐예요? 반지름. 따라서 여기 사이에 요만큼, 요만큼, 요만큼 구멍을 뺀 만큼이 바로 아, 팔십 밀리미터에서 오십 밀리미터를 뺀 거네요. P 마이너스 D가 되는 겁니다.